꽃보다 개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꽃보다 개님들의 호두댁입니다. 오늘은 저희 호두의 축구 영상 2탄을 들고 왔습니다.
엄마, 택배로 또 뭐 시켰어? 요즘 뭐 자주 시킨다.
응, 호두야. 엄마가 우리 호두 축구 열심히 하라고 골대 주문했지롱.
어, 그럼 이거 내 거네.
호두야, 엄마가 골대 설치해줄게.
이야, 엄마 요즘 돈 좀 쓴다.
우리 호두 슈팅 훈련하자. 알았지?
응, 엄마. 어쨌든 이거 내 거니까 언박싱은 호두가 직접 할게. 날 위해서 조립 좀 열심히 해봐.
형아는 좋겠다. 엄마가 골대도 사주고.
잘하고 있지?
짜잔! 완성!
이거 축구할 맛 나겠는데?
호두야, 엄마가 실전 감각 키워주려고 공도 좀 큰 사이즈로 주문했어.
줘봐. 나 일단 유니폼 입어야 해. 호두 준비 다 됐어. 이제 시작하자.
자, 그럼 우리 호두 몸풀기로 볼터치 점검부터 할까?
공이 커지니까 이제 좀 할맛 나네. 이쯤에서 포즈 한번 취해줄까? 썸네일 찍어놔 빨리.
야.
그 다음으로 간지나는 현란한 내 개인기 다시 보여줄게.
어이구, 내 새끼. 민첩성과 순발력 끝내주네.
나 지금 너무 멋있지 않아? 사인 받으려면 미리 받아놔. 나중엔 힘들 수도 있어.
호두야, 엄마부터 사인 한 장만 해줘.
나 사인 아무한테나 안 해주는데 엄마니까 해줄게. 자, 됐지? 두 번씩은 안 해주니까 잘 간직해둬. 나 다시 연습해야 해. 잘 봐봐. 나처럼 드리블을 잘하면 공에 대한 집중력이 높아진다고.
우리 호두 정말 끝까지 공을 따라가네. 마지막으로 우리 헤딩 대신 입과 코로 했던 입딩과 코딩을 한번 점검해보자.
이 정도쯤이야. 오늘 입딩이랑 코딩이 느낌이 아주 좋은데?
그럼 우리 호두 이참에 골 넣는 연습도 좀 해볼까?
응, 엄마. 근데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. 이거 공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아우, 아까워. 골대 맞았어. 아, 또 골대 맞았잖아.
호두야, 집중 좀 해봐.
응, 엄마. 이번에 들어간 거 아니야?
호두야, 그냥 얻어 걸린 것 같은데? 제대로 좀 해봐.
아우, 알겠어. 너무 뭐라 하지 좀 마.
이번엔 느낌이 좀 좋은데?
내가 또 감만 딱 잡으면 바로 성공시킨다니까.
잘했어. 골 넣었어, 우리 호두. 아유, 이뻐라.
다시 한번 골 넣을 테니까 두 눈을 크게 뜨고 잘 봐봐.
아, 우리 호두 골 넣었어. 아이고, 잘했어. 우리 호두 골 넣었어. 아이고, 잘했어.
다들 잘 보셨죠? 혹시 사인 받고 싶으시면 제가 좀 요즘 바쁘긴 한데 시간 좀 내볼게요.
<laughs> 이뻐. 우리 호두 골 넣었어.
오늘도 저희 개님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또 골 넣었어. 아이고, 잘했어.